안녕하세요. 관교노인복지관 노래강사 양승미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유후! 유후! 네, 이제 코로나 백신도 거의 다 맞아가시고 이제 에, 그러니까 이제 노래 수업을 이제 대면으로 할 수 있는 때가 가까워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 희망과 기대를 가지시고 어, 유튜브로 하는 거 이런 때를 이제 정말 회상하면서 아 이런 때도 있었지 하는 시절이 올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조금만 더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어, 가져온 노래는 이찬원 씨의 시절 인연이라는 노래인데 드라마 꼰대 인턴에서 나왔던 오에스티예요. 드라마 오에스티인데 이찬원 씨 노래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어떤 노래인지 한번 불러볼까요, 여러분들? 불러봅시다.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간 때가 있으니 미련이 랑투지 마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말 간직을 하며 아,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오늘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 인연. 친구가 멀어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영원한 것은 없으니 이별에도 웃어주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맘 간직을 하며 아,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오늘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 인연, 새로운 시절 인연. 이 노래에 보면 중간중간에 어떻게 해요? 사람이 떠나가도 울지 말아요. 왜냐하면 새로운 또 인연이 온다는 거죠. 새로운 시대가 오고 새로운 시절이 올 거고. 그래서 힘들 때는 어, 행복했다는 때 생각하고, 또 행복할 때는 또 힘들 때 생각하면서 역지사지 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 또 위로해 줄 수 있고, 또 내가 만약에 어렵다면 행복했다 생각하고, 아, 내가 사랑받은 셈 치고 어, 화이팅 하시면 여러분들 좋은 날 올 것 같아요. 좋은 시절이 온다, 반드시 온다 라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이 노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느린 노래니까 템포를 좀 빨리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찬원의 시절 인연이라는 노래. 이 멜로디를 잘 기억하세요. 두 마디를 이렇게 하이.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간 때가 있으니 미련이 남주지 마세요. 여기까지 반복해 볼게요. 사람이 떠나간다고, 시작. 사람이 떠나간다고, 둘, 셋. 그대여 울지 마세요. 한 번 더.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간 때가 있으니, 한 번 더. 오고 간 때가 있으니, 둘, 셋. 미련이 랑투지 마세요. 마에서 흔들어 주잖아요. 여기서 흔드는 걸 미련이 랑투지 마세요. 이러면 좀 노래가 좀 분위기가 여기서 깨지죠. 마에서 살짝 흔들어 주세요. 마세요. 자, 처음에 네. 따라라라 따라라 이걸 네 박을 한번 하는 거를 멜로디를 한번 들어보시고 들어가 봅시다. 전주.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간 때가 있으니 미련이 낭추지 마세요. 셋, 넷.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아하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여기까지. 여기서 이제 후렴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바람처럼 물처럼 해서 호흡을 확 준비하시고 하셔야 되는데, 자, 어디서부터 좋았던 날, 여기서는 맨 앞에 부분보다 조금 더 다르게 좀 더 음, 힘을 좀 주어서 좀 더 크게 부르셔야 돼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좋았던 날 생각하고 가사가 예, 긍정적인 가사잖아요. 근데 이런 노래 부르면서 좋았던 날은 개뿔 내가 그런 거 없고 진짜 아, 내가 진짜 막 이러면서 좋았던 날 개뿔 생각을 생각을 하기 뭘 해야 막 이러면서 짜증내면서 부르면 어때요? 내 건강을 해치는 거예요. 누구 좋자고? 내 건강에 좋자고 웃으면서 아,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둘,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고마운 마음, 고마운 마음, 둘, 간직을 하며 아 살아가야지. 한번 더. 아 살아가야지. 여기서는 지하고 힘, 힘이 많잖아요. 여기서 호흡을 크게 가지고 바람처럼 하면서 질러줘야 되기 때문에 호흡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바람처럼 물처럼 할 때 포인트, 물처럼 할 때 으짜 의자 의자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바람처럼 물처럼 한 번 더. 바람처럼 물처럼 럼이 쭉 밀어줘야 돼요. 자, 어디서부터 했냐? 좋았던 날부터. 하나, 둘, 셋, 넷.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맘 간직을 하며 아하 살아가야지.
셋, 넷. 바람처럼 물처럼. 하나, 둘, 셋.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 인연. 여기까지 해봅니다. 노래 가사가 너무 좋지 않아요? 가는 인연 잡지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라는 말이 있는데, 음. 그리고 어떻게 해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그러니까 너무 지금 아 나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나가지도 못하고 친구도 못 새기고 혼자 외로워. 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때가 되면 어, 좋은 날 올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많이 경험해 보시잖아요. 새로운 좋은 시절이 올 거예요. 기대하시고. 잘하셨죠? 어, 일 절부터 이 절까지 쫙 한번 가볼게요. 새로운 부분만 중간에 해드릴게요. 자, 갑니다. 멜로디. 멜로디 들어보세요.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갈 내가 있으니 미련을 남두지 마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아하 살아가야지.
셋, 넷. 바람처럼 물처럼 끝까지 밀어. 하나, 둘, 셋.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오는 인연 잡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인연. 중간 박수. 중간에 제가 마지막에 어, 멜로디를 어, 가사를 좀 틀리겠죠? 딴 생각했어요, 여러분들. 셋, 넷.
친구가 멀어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영원한 것은 없으니 이별에도 웃어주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맘 간직을 하며 아, 살아가야지.
쭉 밀어요. 호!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 인연, 새로운
쉬었다!
시절 인연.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아직 남아있습니다. 기다리세요. 여기는 이상하게 앞부분이 다시 나오는 것처럼 해서 끝나요. 한 번 더. 둘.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이렇게 시작을 뒤에다가 다시 붙여놓으니까 또 다른 느낌이지 않아요? 아, 색다르게. 이찬원의 시절 인연, 어, E 플랫 키로 했어요. 이찬원보다 하나 더 올려서 어, 불렀어요. 이찬원은 D로 불렀나 봐요. E 플랫으로 해가지고 템포도 좀 빠르게 했어요. 한 네 개 정도 빠르게 해서 불렀어요. 어때요? 여러분들 하실만한가요? 음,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노래강사 양승미였습니다. 관교노인복지관 많이 사랑해주세요.